안녕하세요, 백재입니다. 자, 가짜로 여기서 밤 되면은 적군을 날 거고요. 지금은 한 저녁이랑 점심 그 사이를 할 겁니다.
그 사이?
요거는 이건 연기고요. 진짜가 아닙니다. 시작! 야, 일단 야 일단 지금 저녁 되기 직전이니까 일단 일단 여기 있자.
이게요.
어.
이거는 에너지인데.
조준경은 못 찾았어. 조준경 저기 방 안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저쪽 가운데 방 가봐.
그게 이거는 에너지인데 이게 없으면
있을 수도 있어.
가운데 가보라고?
우리는 쓰러진다.
저건 우리 행운의 그거야. 이건 행운의.
야, 이거 찍을 때 이거 한 시간 동안은 할 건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니 세상의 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서바이벌이라서.
에이, now 야.
야, 한 번만. 한 번만.
뭐라고?
이게 이 종이는 마법을 마법 쓰는 거다.
우리 놀이하고 있으니까 그냥 놀이 그대로 하던 거 계속하면 돼.
야, 나 아직 이거 다 안 했는데.
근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너 때문에?
어?
너들
저작권? 안 걸려.
지금 조금 이따 납치방 오는데 지금 영상 올리고 있네.
어, 그러니까 좀. 노래 저작권. 야, 이건 또 에너지? 아니, 이거 보니까 무슨 간식인 줄 알고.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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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탄피, 어? 야, 총알 어딨어? 총알 너 한 발 쐈지?
어.
응? 난 안 쌌음.
그럼 총알 하나 어딨어? 줘! 총알!
아유.
응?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여러분?
총알 왜 없지? 야, 빨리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다. 어딨어? 근데 괜찮으니까 저기서 가져와. 어? 없다고?
어, 잘못했다.
저기 없어? 너가 저기서 하나 가져와. 저기 안방에서 하나 가져와.
끝방?
아니, 가운데 방. 야, 나 지금 차 왔어. 이제 적군 차.
몇 개요? 이건 마법을 하는 건데.
무기 다 들고 온 거야, 이제.
여기.
얘들아, 무기 다 들고 왔어?
어.
인챈트 한다.
까지 들어왔어. 이건 갖다 버려.
얘들아, 여기.
근데 시간이 다 있으니까.
야, 이서준! 무기 여기에 놔둬. 빨리빨리. 내가 인챈트 해야 돼. 여기에서만 인챈트 해야 되거든. 여기에 무기 놔둬. 인챈트 해야 돼.
야, 문 닫았어. 근데 납치범의 소리가 들렸대.
임칠봉이 뭐야?
인, enchant.
우리를 잡으러 왔대, 그 사람들이.
Enchant.
임칠봉 뭐야?
Enchant.
인챈트가 뭐야?
더 강하, 더 강하게
보관하는데?
야,
하는
야, 잠만 나
지금
거야.
영상만 좀 더.
납치범 오고 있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어?
빨리 납치범 오고.
야, 너가 막아! 됐어.
야, 첫날이니까 우리 우리 집에 무기 있긴 한데 아직 못해.
김경혁이랑 세훈이랑 했으니까 다현한테 오케이.
야, 방망이, 방망이. 제 방망이밖에 못 써, 지금.
왜?
집에 있는데 아직 우리가 레벨이 안 돼.
어, 왜? 테이프가 왜 붙여져 있어, 있는데?
응.
근데 형아, 테이프가 왜 있어?
응?
테이프.
그거? 살짝 잘라져서, 살짝 찢어져서 다시 붙여.
이제 물리쳤다. 식량 가지고 올게, 내가.
응. 응.
이제 내가 식량 가지고 올게.
이랬어.
야, 얘가 적군이었다.
테이프 한 개 더 있어?
한 개 더 들고 와야 돼.
어.
아니, 없지.
아이고, 모르고 지웠네.
야, 밑에 내가 식량 챙겨와. 식량 챙겨왔습니다. 난 지금 배고픔이 다 났대. 어우, 배고파.
우후후.
왜? 이제유, 난 지금 배고픔이 다 났다. 이거 먹어야 돼. 식량.
야, 그거 폭탄임.
아니야.
아, 그래?
식량도 있어.
응. 어, 동그라미 너무 커. 동그라미 좋아? 응. 아.
정말 결혼할 때 담배 끊었거든요. 한 번씩 핀대요. 그거 진정한 달인이라면서 우리가.
됐다.
어.
근데 나 진짜 먹었어.
야, 가위 좀 빌릴게.
저 지금 딱 십사 년도에 끊었어요.
밖에 식량이 있는데 가위로 잘라야 돼.
헐. 그래도 끊는 게 제일 쉽죠? 와, 근데 나름 정리가 되게 잘 돼 있네요. 밥상을 좀 해놨다. 어, 정리를 되게 잘 해놨다. 그쵸? 와. 그러니까.
엄마가 다 온 거야. 아빠 하나 먹고 안
와, 이모 와서 많은 걸 깨닫고 가네요.
어. 왜?
이렇게 깨끗하게 잘 숨겼구나.
이거 뭐야? 어머, 뒤로 넘어갔네. 아, 어차피 괜찮지 뭐.
진짜 라면에 진심이신 것 같네요. 종류별로 다 있네요. 매운 것도 잘 드시나 보네.
어.
근데 라면 생각보다 유통기한 별로 안 길던데.
어, 뭐해?
근데 다 먹어요.
또
맞죠? 생각보다 안 길어. 난 라면 한 일 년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다 까자도 보면은 한 육 개월밖에 안 되더라고. 어.
이거 한번 씻어. 어, 오늘 한번 씻었어.
먹어야지.
응?
초등, 자기는 초등이다 이런 사모님이니까. 아니에요. 백살 넘으면 이렇게.
아, 시원하다.
와, 만들었다! 그럼 아직 총은 못 써?
응?
아직 총은 못 써?
지금 레벨 삼이야. 이 레벨만 더 하면 레벨 오 레벨이야.
자, 이거 이네 드디어 만들었어. 몇 개요?
이거는 뭐야?
나는
이거는 몇이야?
이거
이거는 몇이야?
뭐? 이거 난 몰라.
이거는 먹어야 돼.
이게 난 칼을 쓸 수 있어.
백재영아, 이건, 이거는 몇이야?
레벨이 돼서
이거 다 삼이야?
나 이거 초 안 보여줘 따로.
이거 다 삼이야?
무기 쓸 수 있어.
동그라미 렛츠고.
소총 다 삼이야? 아, 그러면 나도 시작해야 되겠어.
저 총 다 삼이야, 형아.
응?
저 총 다 삼이야?
야, 나 그냥 이모티콘 고양이만
어? 저기 있는 총 세 개 다 삼이냐고.
야, 나 그냥 안 할 거야.
응. 야, 이제 이제 총 할 수 있어.
나 지금 나, 나갔다 올게.
어.
오늘 좀 더 놀고 싶다는 막
어, 다 맞다.
자, 여기 형.
장난이 하는 거야. 오 분 더 놀고 싶다는데 그것도 약간 장난이고 막 내가 눈치 보는 거야.
이제 좀 강하잖아.
어, 이렇게 내가 눈치 봐야 되나 해서. 그래서 이번에는 조직 활동한다 해놓고 동생장 연장까지 다 넣어놨다. 이거. 눈치 안 보고 하려고. 그거는 진짜 되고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자기네들
오케이. 절반은 없앴어. 이제 남은 절반은.
아, 근데 걔네들은 부활할 수 있어.
근데 체력
내가 눈치 볼 필요도 있는 그러니까 이게 빡빡해, 뭔가. 그러니까 재작년에 그런 말 안 했거든.
이다이는 쓰러졌대, 아까.
안 돼, 이다이.
뻥이야. 이다이는 다른 나라로 피했대.
저기 제, 지금은 무슨 나라예요?
지금 여기는 프랑스.
어. 그럼 다행이나 대한민국 같아할까?
아니, 독일, 독일이야. 독일 갔어.
어.
야, 가위 좀. 저기 놔둬주라.
야, 독일까지 갔다고?
응.
백개유, 이서준, 너희는 배고픔 달았음?
배고픔 달았어?
나 또 배고픔 달음.
나 라면 하나 해왔는데. 나 뽀글이 해왔어.
이서준, 너 배고픔 달았다.
뽀글이랑 뿌리뽀글이.
이거 먹어. 젤리.
형.
이건데?
나 몇 개만 챙겨가야지.
음.
음. 잘 섞었다, 내가. 막 흔들면 잘 돼. 막 자르고 치즈 넣고 흔들면 잘 된다.
근데 저건 왜, 그럼 왜 범, 그거 왜 안 와? <laughs> 저건 왜 안 와?
응. 응?
저 왜 안 와?
내가 거의 다 물리쳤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체력 보충하느라고 좀 늦을 수도 있어. 나 물 좀 사올게.
지금 내가
형아, 이렇게 해야 아니면 이렇게 해야?
체력이 되게 내가 몰라. 나도 그거 거의 안 봐서 몰라.
야, 물 어디 있어? 아까 내 물 어디 갔어?
오케이, 내 무기 좀 줘. 내, 내 집에 있을 거야. 저기 내, 내 창고. 내 집이 저기야.
이거 한번 해보자.
내 칼 두 개 다 줘.
와, 이거 진짜 무겁다. 와, 생각보다 무거운데?
야, 맞아. 아, 내가 싸울게.
응.
이것보다 이게 조금 더 낫다.
야, 너, 야, 너, 아 해서 물 먹을 줄 알아? 아, 이렇게 먹을 줄 알아?
아니?
야, 누워봐. 물 먹을 거야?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먹을 거면 너가 누워있으면 내가 이렇게 해주려고 그래.
조금 나중에 그래요.
야, 근데 이거 잘 됐다.
나중에 해줘.
야, 이거 진짜 잘 되는데?
깨요, 깨요.
응.
아니, 적군들이 체력 보충하고 있었어.
응.
야, 문 잠궈야 돼. 문 잠궈야 돼.
오, 장가도 있었어. 잠갔어.
어, 야, 이제 이 총도 이제 쓸 수 있다.
그 총 레벨이 뭔데?
레벨 십. 우리 이제 이십 넘었어.
어, 어.
야, 나 여기 숨어 있을게. 어, 야, 지금 적군 온다. 적군 더 세졌어. 야, 너네가 싸우고 있어. 많으니까 너네들 절대 다 못 물러쳐. 나 여기 있을게. 야, 너가 여기 앞에 있어. 난 뒤에서 볼게.
이제 반은 물리칠 수 있을 것 같아.
응. 반은 물러쳐야지. 야, 왔다, 왔다!
어? 새로 배운 기술. 이거는 싸움.
내 총.
뭐야?
내 공격하셨대.
총알이 없는데?
하하! 빨리 여기, 여기 있는 적군 공격해!
하고
어, 뭐야?
또 새로 한.
왜 보였지? 잠깐만, 왜 이렇게 묶여져 있어?
어?
이것 봐봐. 왜 이렇게 돼 있어?
어? 야.
응. 총알 다시 장착해야 돼.
물 줄까? 물 줄까?
아니, 하지.
야, 근데 내 물 어디 있더라? 계속 물을?
이서준,
와. 나 그것 때문에 그, 그 총 십 레벨 돼서 산 거야.
이서준, 이서준, 살려줘. 조건이 너무 세.
적군 이제 없는데?
나도 이제 총 놓고 갔네.
이렇게 다 물리쳤어. 지금 온 애들은 다 물리쳤고.
근데 밑에가 왜 뚫려 있는 거야?
진짜 많이 넘어졌거든요.
나도 형 어디 갔어?
아니, 어디 갔다 온대.
문 잠갔어?
어. 아!
어, 미안해. 나도 그냥 문 풀어주려고?
응? 응. 야, 나 잠시만 화장실 좀.
응. 어, 형아, 너 그 변기네. 잠깐만요.
이 스테이트 전기는 다 똑같아.
어.
이건 문 잠궈야 돼.
문 열어줄게.
문 열었다 다시 닫아.
빨리 누구 왔어?
그죠?
진짜 누구 왔어?
어, 내 총알.
에이, 어. 어.
야, 빈 총알 있어? 빈 총알. 하나씩 장전해.
누구 왔어?
응.
누가 왔어? 응, 응.
얘 저기 앞에 또 왔어?
아니, 사람이 왔어.
하람이가 누구야?
사람!
물 한 입 마셔야 돼.
얘 내가 해줄게. 어, 야, 왜 젖었어, 저기 밑에?
어, 몰라.
이서주. 형아, 물 좀.
이거 뭐야?
물 좀. 누가 이거 해놨어?
형 아니야?
응? 나 아까 전부터 물 다 마셨었어.
어? 이거 뭐야?
몰라.
일단 닦아.
닦으러 왔어. 야, 너가 이거 가위로 좀 잘라봐. 모양대로. 닦고 있다.
동, 동그라미로 잘라.
모양. 야, 줘봐. 줘봐.
몇 개로 빨간
젖은 거 다 짜, 다 잘라야 되지, 젖은 거. 어.
언니 아들.
젖은 것도 다 자르고, 그 동그라미 선에 맞춰.
그래가지고 못했다면서 내가 하는데 안 되잖아. 이거 배 밑에 이렇게 아들 이게 있다.
모로코야?
아니, 이건 우리 체력이야. 이게 없으면 안 돼.
아니야. 이거 우리 인챈트 책이야.
자. 맞아. 그래서 이렇게 잘라도 이거.
방향 어디 놨어?
그다음 마법도 쓰레기통.
야, 물 줄까, 이서준?
쓰레기통에 버려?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나도 화장실 가고 싶은데.
물 바꿔.
아니, 나중에 사랑받는 사위가 되겠다. 근데 약간 사위들이 저러면은 어.
야, 근데 그거 다른 애 치우는 거야.
좋지, 아들이면.
다인이나 도인이 치우는 거야, 그래. 내가 이렇게 안 먹게 해줄게. 이거는 저기 놔둬.
다 썼다.
두고 저기 누워봐, 침대에.
이서준 형아 다 이서준 형아 다 썼다.
쏟는 거 아니지?
응? 아니야. 이거 살짝 조금씩 짜줘.
음. 어? 이게 무슨 짓이야?
다시 해줄게.
저게 뭐야?
야, 다시 해줄게.
너를 닦아야지!
뭐라고?
다시 닦을. 왜 잘 안 되지? 난 될래. 아니면 그냥 이렇게 할래?
이게 이거
됐다.
음.
아, 누워서 잘 안 됐네.
근데 방금 진짜 깔끔하게 했다. 어.
하나도 안 먹고. 야, 여기 다 젖었어. 너 어떻게 할 건데?
어?
응? 형아, 불 켜. 나 쉬하러 갈게.
갑자기 정전됐어.
뭐야, 이게 씨야?
나님.
나도 유님! 나도 유님 우리 것까지 껐음!
나 왜?
나도 윤영아. 백지영아 공격해.
공격? 아, 알았어. 몇 개요 공격할게.
안 한다고 해, 우리?
어, 하지마, 하지마. 나도 윤영아.
왜?
안 한다고 했잖아.
아니야. 너가 백 개요 공격하라며.
백지영아가 나도 윤영아를 공격하라는 말이었는데?
왜?
나도 영아 불 껐잖아.
너가 불 껐잖아. 얘 이제 우리 편 아님.
나 그냥 나 잘못 누른 거임.
뭔 말이야, 너 이렇게 하는 거 봤는데. 따따따따따따 있잖아.
나 이거
다인이 누나 뭐한, 뭐하는지 구경하고 올게.
거기에서
계속 잔소리하게 되는 거야.
야, 그렇게 물을 먹으면은 많이 먹어도 되겠다, 니는. 물을 많이 먹으면 좋잖아.
물 왜 이리 많이 먹노?
애들이랑 노니까 땀나네. 물 되지 뭐.
아, 그만. 이게 우리의 에너지다.
응.
물이랑 간식.
응. 야, 뿌샤뿌샤 하나 더 가져올까?
응.
먹고 더 먹을까?
응, 먹고 먹어. 아.
이랬어. 근데 친구가 너무 신기해서 살이 붙으니까 어머니가 너무 좋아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그러니까 자기 닮았다고 되게 뭔가 죄책감 이런 거 있잖아요.
없어.
어, 나, 내, 내 닮았는데 맨날 이러면서
없네? 아무도 없었어.
있을 줄 알았어?
근데 더 좋아지던데. 다 닮았으니까. 근데 준우가 진짜 애가 많거든요. 할머니 안아달라고.
너 저기 있는데?
그저께도 시댁 가서 하루 자고 왔거든요. 애들만.
어디 있어, 나도 인형아?
그래서 준우가 할머니 안아줘요. 어우, 나 눈에 깜깜하다. 할머니들이 준우 엄청 좋아해요. 호준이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장착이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약간 학습된 애교고, 걔는 그냥 장착이 돼 있는 애교라 가지고.
한 거야?
어.